영희야, 넌 내가 가장 사랑하는 딸이다. 하지만 내 유산은 너한테 한 푼도 줄 수가 없어.
아버지, 도대체 무슨 말씀이세요? 어머니가 돌아가신 뒤 나는 14살부터 20년간 아버지와 오빠들을 위해 희생하며 살았는데, 하지만 아버지의 유언장은 충격이었습니다. 오빠들에게는 억대 상속을 해주시고 나에게는 영원. 그러나 아버지는 마지막 순간 이 한마디를 남기셨어요. 10년 전 네가 사준 낡은 점퍼 지퍼 안을 꼭 확인해라. 그리고 그 속에는 상상도 못한 반전이 있었습니다. 결말이 궁금하신가요? 아래 버튼을 눌러 풀영상을 확인해 보세요.